토요일 점심. 쫄면. 김밥.
유진도 어디 있습니까? 나 훈련 보좌관님 투석대. 보자. 알겠습니다.
돼지머리도 있어요. 귀엽죠?
그 감청영장을 어디다 쓰는 걸까?
여러분, 저는 출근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카페 때문에 출근해요. 어제 9시에 잠들었는데 오늘 9시 반에 일어났어요. 너무 피곤했나 봐요. 양말도 신고 이제 출근을 해봅니다. 안녕. 운동하고 집 갑니다. 아, 숨차. 안녕. 일어나자마자 감자탕 먹으러 왔어요. <laughs> 당면사리 추가. 잘 먹을게요.
추석 되려면 좀 더 있어야 되지.
추석 때 그냥 쉬어야죠.
추석 때는 사람 별로 없어. 그걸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와, 진짜 밤이 걸릴 줄이야.
근데 그거 알아? 애들 밤 많이 온다.
애들?
밤이 많이 온다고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
음,
나 원래 그런 거 안 왔거든? 아, 근데 진짜. 그래가지고 아무튼 나 밤이 너무 심하게 들린 거야.
응.
그래서 난 너무 안 되겠다고 지금 한의원 가야 될 것 같다고 침이라도 맞으러. 너도 한번 가봐.
아, 진짜 아팠네. 아.
그래, 그거 진짜 아파.
어, 비 와. 귀여워. 빵 사서 스타벅스 왔어요. 진짜 이제 백신 맞으러 왔어요. 여러분, 백신 맞고 집 갑니다. 개고생했어요. 너무 힘든 하루예요. 일방통행인지 모르고 들어갔다가 아저씨한테 욕 개처먹고 빠꾸에서 겨우 나왔어요. 진짜 욕 개처하심. 장난 아님.
아줌마들까지 밖에 나와가지고 베란다에서 초보구만 초보야! 예방통에 3개나 써있는데! 이러면서 백신 맞았는데 아플 새도 없이 욕 더럽게 먹었네. 왜 거기서 잔여 백신을 맞아가지고, 왜 토요일날 잔여 백신을 취소해가지고, 왜? 왜? 바보. 근데 이 안경 너무 눈이 작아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별 차이 없나? 너무 작아 보이는 것 같아. 그래도 주차 타워도 한번 처음으로 이용해보고 욕도 좀 시게 먹고 괜찮았어요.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지. 인정? 집 다 와서 좀 마음 좀 놓였어. <laughs> 아까 진짜 시겁했다고 후진하는데 얼마나 무서운 건데. 끝! 여러분 근데 좀 팔이 아픈 것 같기도. 여기에 놔줬어요. 귀엽게. 유쪽구 배에다가. 이제 집 가서 쉴게요. 안녕.
닥터 캡슐 전
안녕. 출근합니다.
유산균 생존율로
백신 맞은 다음 날인데 팔 아픈데?
닥터 캡슐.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들지를 못하겠어요, 지금. 나만 그런 건 아니겠지? 오늘 점심 밤호박, 오이, 샐러드 잘 먹을게요. 오늘 저녁은 닭가슴살이랑 오이랑 고구마. 고구마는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중. 오늘 날씨 짱 좋아요. 지금은 출근 중. 오늘 저녁은 슈림프 샐러드랑 소고기입니다. 오늘도 운동 끝.
이거 망원은 왜 있는 거야?
오늘은 금요일이고 지금은 오후 출근 중. 앞머리 결국 잘랐어요. 앞머리가 너무 좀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살쪘냐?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 하늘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그거 보고 좀 감동한 게 내가 해야 되는데 다시 하는 건데. 아, 그 진행을 하시는 게. 아니요, 아니죠. 거기 이제 몰래카메라
그런 거 하나 만들면 어때요?
아니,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아무튼 간에 그건 뭐 없는 얘기고.
운동하러 나왔어요.
나랑 아니야, 맞나?
어, 맞아. 송도에 밥 먹으러 왔어요. 메밀국수. 저번에 먹었던 거.
저번에 먹었던.
한라산 아래 첫마을 여기 또 있어가지고.
예은이 소개시켜줘.
존예은.
갑자기 구독자.
<laughs> 썸네일 써도 돼?
어?
썸네일 대놓고 얘 사진으로 해가지고.
야, 그러면은 클릭했다가 얘 건 유튜브인 줄 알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laughs> 광고 나오기 전에 너 나와서 꺼버려.
숙연.
예은을 중간중간 넣어 광고 껴가지고.
왜냐면 계속 보여주면은 그거니까 그래야 너 거를 계속 쭉 본다고.
야, 그러면 내 거 보는 의미가 없잖아.
있지. 아니지. 너가 메인이니까 너가 좀 주로 나오고 예은이는 중간중간 껴가지고 하면 사람들이 예은이 보려고 어쨌든 아, 언제 나오지? 이렇게 아, 하면서 아, 막 이러면서
눈물 난다.
광고 기다리는 거지.
막 이러면서 찾아보고.
아니야, 우리 엄마는 나 보려고 본다.
그러니까 너희 어머니는 너 보시고 다른 사람들은.
너 너무하다.
근데 갑자기 예은 출연하면 너네 엄마도 어머 예은이 너무 예쁘다고 예은이 왜 이렇게 조금 분량 조금이냐고.
갑자기 분량 개 많다.
다시 맨날 와. 아라동 맨날 와.
어. 예은
차 끌고, 차 끌고.
오늘은 아라동에 왔습니다.
원래 고속도로 못 타는 갑자기 고속도로 타고.
맞아.
고속도로 타고 청주에서 아라동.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조니를 만나러 가는 날.
나는 유튜브가 나은 괴물이니까.
저 고속도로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오늘 예은이 때문에 고속도로 처음 타봐요.
윤합게. 그럴 수도 있어.
개웃기겠다, 결국.
나 근데 언제 고속도로 타보냐.
야, 진짜 한번 타봐?
아니, 근데 고속도로 괜찮아.
아니,
아니 그래서 나 아저씨한테 욕 개먹었다고.
너 뭐 쓰는데? 내비?
내비 안 쓰고 그냥 내 폰 내비 그거 뭐야 티맵? 그걸로 했는데.
근데 티맵이 정확하잖아.
어, 나 순정내비
제일.
근데 티맵으로 했는데 갑자기 거기를 알려줘가지고.
쓰다가
근데 나도 누가 티맵 좋다고 해서 티맵 했는데 졸라 구리게 알려줘가지고 갖다 버렸어. 지금
우리 아빠가 알려줬어.
카카오 내비 썼어 그냥. 너희 아버지 말고도 다른 사람도 막 얘기했어.
탈룰라네.
나 개탈룰라네.
<laughs>
야, 아니 여기 줘라.
토리스트를 하는 거 아니야?
만두.
야,
그때 안 먹어봤던 만두 한번 시켜봤어요.
여튼 알아봐봐.
뭔가 이게 피가 메밀로 만든 피 같아.
근데 LG L 옆으로 치워주세요.
속이 꽉 찼네요.
귀여워.
보이나요?
만두.
약간 만두색이 조금 갈색빛이야.
응, 메밀 들어가서.
네, 맛 좋아?
맛있다. 근데 간이 이미 돼 있어.
어, 그래?
좀 짭짤해.
왜?
웃겨서.
뭐가 웃겨.
내 얼굴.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
비냉, 물냉, 비비작장면.
난 이런 스타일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
지순이 안 오길 잘했네.
근데 이거 괜찮은데? 비냉은 그냥 당연히 괜찮을 것 같고.
그냥 맛있어.
역시 양념은
못 따라가?
맛이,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빨간 양념은?
진리지.
그러니까 여기는 좀 뭔가 다 슴슴해. 아니면 이걸 시키지 말고 곰탕 시킬 걸. 곰탕도 맛있는데.
진짜?
응.
건빵? 아, 곰빵.
곰탕. 카페 왔어요. 흑임자 아이스크림이랑 아메리카노, 말차 크림치즈 쿠키 좀 뺏어가지 마실래요?
우리 하고 있잖아요.
Salted 캐러멜 크림 라떼.
다시 찍어.
먹어볼게요. 오늘은 밤호박이랑 오리랑 양배추쌈 잘 먹을게요. 오랜만에 출근샷. 출근합니다. 바나나를 먹을게요. 마트 가서 와이퍼 사고 초밥 사고 집 가는 중입니다. 초밥이 좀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와이퍼가 너무 오래돼서 고무가 너덜너덜해졌어요. 빨리 집에 갈게요. 오늘 먹을 거는 초밥이랑 이거 뭐야, 컵누들. 배고파요. 잘 먹을게요. 광어.
나는, 난 생동감 있어. 그런가? 모르겠어.
내가 어땠는지.
맛있겠다.
다시 끼워 넣는 것처럼 아파.
연어.
그렇게 또 그 공간에서 빠듯하게 숨을 쉬고 그렇게 또 난 버텨야 돼.
새우.
내가 할게. 출근해.
아니야, 괜찮아. 불러봤어.
이건 생새우인가?
감독이니까. 김 감독. 김 감독님, 김한동 감독님. 아, 그만들 하십시오. 뭔가 힘이 느껴져. 그건 원래 <laughs> 그만들 하십시오.
다 먹었다.
아무튼 네가 왜 그 급이 아니야? 너 대박 친 것도 주말이었고 민희는 그냥 그랬잖아, 솔직히.
잘 먹었어요. 출근합니다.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지? 이 셔츠를 입어서 목이 안 보여서 그런가? 오늘도 날씨가 더워요. 왜 덥냐고. 저 이제 저 초보 운전 딱지 떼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laughs> 떼고 싶다. 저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거 끼어들 때 다 내 뒤에만 있는 것 같아. 진짜 어이없게. 그냥 내 생각. 빨리 회사 갈게요. 안녕. 집 가는 중. 오늘 하늘 너무 예쁜데?